지금 한 며칠 동안 계속 많이 먹고 있어요. 그래서 오늘 물도 많이 먹고 가게. 네, 더 많이 먹을게요. 여러분 더 많이 쏴주세요. 알겠죠? 지금 몸무게 플러스 지금 옷 무게가 지금 장난 아닙니다. 이거 우리 스타일리스트가 진을 쳐주. 아이씨. 아, 막 내려갈 것 같아. 막. 무슨 뭐 자신 없어서 보여주는 줄 알아, 진짜. 이러지 맙시다. 저를 자극시키지 마세요. 네. 그러니까 뭐 여기 워터밤 오는 사람들 막 일부러 이제 막 운동 열심히 하고 몸 키우고 오거든요. 근데 저는 막 굳이 제가 박재범이 되지 않는 이상 굳이 <laughs> 몸을 키워야 되나? 아 근데 제가 이렇게 벗어도 나쁘지 않아요. 근데 아 왜? 아 그게 있잖아요. 아니 그게 아니고 조용해 조용해봐요. 네. 근데 저까지 벗고 난리를 치면요 정말 재미가 없어요. 그냥 뻔하잖아요. 너무 클리셰잖아. 워터밤의 클리셰야. 아니 근데 저는 다음에 그냥 마음 먹고 다음에 날 잡고 혹시나 내년에 워터밤을 할 기회가 있다면 그때는 한번 네. 지금 보면 아마 여러분 진짜 워터밤들 눈물 나올 걸 막 불쌍해가지고 쟤 왜 이렇게 안 먹었어? 막 우리 오빠 불쌍해 막 이렇게 생각을 저 형님 지금 지금 쓰러질 것 같은데 저 뭐 남자가 막 이럴 걸. 근데 어쨌든 간에 몸은 다음에 천천히 보여. 뭐야 이 무슨 소리야 멘트가. 네, <laughs> 멘트가 좀 이상한데요. 아무튼 간에 <coughs> 저는 워터밤에 맞는 그런 몸을 가지고 있지는 않습니다. 근데 어쨌든 제 뒤에 재범이가 기다리고 있으니까 그때 많이 보세요. 알겠죠? 네, 아무튼 간에 본격적으로 이제 아직 시작 안 했네. 정말 본격적으로 무대를 한번 또 가보겠습니다. Ayo DJ Wagger, let's get it. Yeah. MR 좀 더 크게 키워줘. A A A A 1, 2, 뛰어보자.
I'm a six, killing bits, then I leave.
Then I leave.
100 bricks, I don't drink, I just sip.
I just